배현진 의원이 페북에다가 또 엄청난 글을 하나 썼더라고요.
진정 끊어야 할 윤석열 시대와는 절연하지 못하고 윤어게인 신천지 비위 맞추는 정당이 돼서는 절대로 내년 지방선거에서 유권자 눈길조차 얻을 수가 없다. 왕이 되고 싶어 감히 어좌에 올라앉았던 천박한 김건희와 그 김건희를 보호하느라 국민도 정권도 안중에 없었던 한 남편의 처참한 계엄 역사와 우리는 결별해야 한다.
와. 와.
라고 글을 썼어요.
와. 배현진 미터는 윤석열 당선인의 대변인이었습니다. 누구보다도 가장 추앙을 했던 사람인데 과거의 배현진 미터는 어땠는지 한번 잠깐 보고 옵니다.
그렇죠.
우리 후보님 그 연설 원고 없이 너무나 안정적이고 또 풍부한 말씀들, 국민들 속 뻥 뚫리는 말씀들 너무 잘해주셔서 참 안심하고 저 사람에게 대한민국 맡기면 잘 돌아가겠구나라는 그런 마음 전해주신 것 같습니다.
뻥 뚫려.
우리 윤석열 당선인이 또 정부를 출범하기까지 가장 중요하게 여기시는 소통 그리고 그 역동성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기 위해서 앞으로 충정을 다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아유, 배현진 미터 대단해요.
아유, 저분은 한 100살 살 것 같아요.
예.
저런 사람들이 오래 살아요.
100살.